자, 십팔 과 인구 변화 첫 번째 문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형은 뭐뭐을지도 모르다인데요. 자, 예를 들어서 오늘 비가 올 거예요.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. 그래서 진짜예요? 아니요. 추측입니다. 추측이죠. 추측인데 아마 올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 이 퍼센티지가 많은 것을 얘기합니다. 그런데요, 이걸로 바꿔서 얘기해 봅시다. 그러면 비가 올지도 몰라요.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. 비슷한 추측의 의미인데요. 퍼센티지가 좀 낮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 봅시다. 선생님께 전화를 할까요? 라고 물어봤는데 아마 지금 자고 있을 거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추측이 나와 있는데요. 이 퍼센티지가 좀 높은 편이에요. 이따가 전화합시다 라고 했는데 퍼센티지가 낮은 걸로 바꿔봅시다. 지금 자고 있을지도 몰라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마, 아마 그럴 거예요 라는 의미로 퍼센티지가 좀 낮은 것을 얘기합니다. 자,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. 저는 이, 이런 질문을 많이 듣는데요. 임준 씨는 십 년 후에 뭐 할 거예요? 이렇게 얘기합니다. 어, B씨가 아니라 임준 씨죠. 그래서 임준 씨가 대답을 합니다. 예, 저는 커피숍 사장님이 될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 이건 계획을 얘기하는 을 거예요고요. 아마 십 년 후에 커피숍 사장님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이건 추측을 얘기하는 거죠. 아까도 얘기했지만 퍼센티지가 높은 겁니다. 그런데, 어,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이럴 것 같아요 라고 퍼센티지를 좀 낮추면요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되어 있을지도 몰라요. 자, 그래서 저는 커피숍 사장님이 되어 있을지도 몰라요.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뭐일지도 모르다는 추측인데요. 퍼센티지가 좀 낮은 것을 의미합니다. 자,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을지도 모르다 문형을 한번 봅시다. 의학기술이 발달하면 평균 수명이 백 세가 될지도 몰라요. 출산율이 낮아지면 아이들이 노약자석에 앉게 될지도 몰라요. 미래에는 전기자동차가 일반화될지도 몰라요. 그래서 추측을 나타내는데, 어, 낮은 퍼센티지의 추측을 나타냅니다. 자, 일 번 보기를 봅시다. 쿤씨, 한국 국적을 취득하면 무슨 일을 할지 생각해봤어요? 회사를 경영하다 인데요. 회사를 경영할지도 몰라요가 아니라 회사를 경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. 미래를 추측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 회사를 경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.
자, 일 번. 오 년 후에 어떤 계획이 있어요? 아이를 키우다. 아이를 키울지도 몰라요 해도 괜찮지만 아이를 키우고 있을지도 몰라요. 이게 더 좋겠습니다. 이 번. 이렇게 출산율이 점점 낮아지면 어떻게 될까요? 거리에서 아이를 보기 힘들다. 거리에서 아이를 보기 힘들지도 몰라요. 자, 삼 번. 뉴스를 볼 때마다 불치병을 치료하는 신약이 개발됐다고 하네요. 잠깐 불치병을 보면요. 치료할 수 없는 병을 얘기합니다. 뭐 에이즈, 암 이런 것들이 있죠. 신약이란 것은 새 약입니다. 새로 개발된 새 약. 자, 맞아요. 미래사회에서는 평균 수명이 백 세 이상이 될지도 몰라요. 자, 사 번 봅시다. 평균 수명 증가로 인해 증가 때문에 노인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대요. 자, 증가는 이런 모양인데요. 급격히 증가는 아주 빠르게 큰 폭으로 오르는 것을 얘기합니다. 자, 맞아요. 앞으로는 젊은 세대가 힘들어질지도 몰라요. 이 번 보기를 봅시다. 상호 씨가 왜 아직 안 오죠? 글쎄요. 약속 시간을 잘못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. 아마 잘못 알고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자, 일 번. 차리티 씨가 아이를 낳을 때가 되지 않았나요? 벌써 낳았을지도 몰라요. 자, 이 번. 우리 고등학교 때 친구 쿠는 지금 어떻게 지낼까요? 어, 그 친구 꿈이 사업하는 거예요. 지금쯤 사장님이 되었을지도 몰라요. 자, 삼 번. 국적을 취득하면 뭘 할 거예요? 글쎄요. 오 년 후에는 한국 사람과 결혼했을지도 몰라요. 아니면 한국 회사의 씨이오가 되었을지도 몰라요. 사 번. 메이 씨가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안 오죠? 약속을 잊어버렸을지도 몰라요. 이렇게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형 뭐뭐 은 셈이다를 보도록 합시다. 자, 예를 들어서 한국의 자동차가 천만 대라고 해요. 한국 인구가 사천팔백만 명입니다. 어, 그러면 한 가족이 한 대씩 가지고 있어요? 한 가족이 한 대씩 가지고 있네요? 아니에요. 몰라요. 하지만 비슷해요 라고 얘기하면 그러면 맞는 이야기가 되겠네요. 그래서 꼭 그런 거는 아니지만 비슷해요. 그러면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. 자, 이걸 봅시다. 이제 프린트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다 끝났어요. 다 끝났어요? 아니에요. 프린트 해야 돼요. 그래서 X입니다. 그런데 비슷해요 라고 얘기하면 다 끝난 것과 비슷해요 라고 얘기하면 맞는 이야기가 됩니다. 어? 한국에 온 지 삼십삼 개월 됐어요. 한국에서 삼 년 동안 살았어요. 틀렸어요. 삼십삼 개월 아니에요. 삼십육 개월이에요. 거짓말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비슷해요 라고 얘기한다면 그러면 맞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비슷해요 라고 표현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가지고 있는 셈이다. 그래서 한 가족이 한 대씩 가지고 있는 셈이에요. 그러면 맞는 표현이 됩니다. 이제 프린트만 하면 되니까 다 끝났어요가 아니라 과거로 끝난 셈이에요. 이렇게 하면 맞는 표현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국에 온 지 삼십삼 개월 됐어요. 삼십육 개월 비슷해요. 그래서 삼 년 동안 살다 산 셈이에요. 이렇게 하면 맞는 표현이 됩니다. 그래서 뭐뭐 은는 셈이다는요, 이것과 비슷하다 이렇게 말해도 괜찮아요. 비슷하니까요. 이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뭐 는 셈이다를 좀 봅시다. 토요일만 빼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거의 날마다 일하는 것과 비슷해요. 일하는 셈이에요. 약속 시간이 여섯 시인데 여섯 시 오십 분에 만났으니까 오십 분, 그러니까 한 시간 기다린 것과 같아요. 한 시간을 기다린 셈이에요. 이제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 열 명 중 한 명은 외국인인 셈이에요. 자, 일 번 보기를 봅시다. 이 책을 십팔 과까지 배웠어요. 그러니까 다 배운 것과 비슷합니다. 이 책을 십팔 과까지 배웠으니 다 배운 셈이에요. 자, 일 번 점심을 매일 밖에서 먹으니까 거의 매일 사 먹어요. 그런데 여기는 외식하다가 있죠. 그래서 외식하는 셈이에요. 사 먹는 셈이에요. 둘 다 괜찮겠습니다. 출산율이 일 점 이 명이니까 부부가 아이 한 명을 낳는 셈이에요. 이제까지는 과거로 낳은 셈이에요. 이것도 괜찮겠어요. 자, 삼 번을 봅시다. 한국의 평균 수명이 칠십칠 세니까 노인 대부분이 팔십 세까지는 살아요. 비슷해요. 사는 셈이에요. 아이를 한 명밖에 안 낳으니까 아이 한 명이 노인 두 명을 부양하는 것과 비슷해요. 부양하는 셈이에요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이 번 보기를 보면요. 회사에서 일한 기간은 삼 년 십 개월입니다. 사 년 비슷하죠. 그래서 이 회사에서 얼마 동안 일했어요? 삼 년 십 개월 정도 일했으니까 사 년 정도 일한 셈이에요. 자, 일 번을 봅시다. 한국어를 얼마나 오래 배웠어요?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네요. 십일 개월 배웠으니까 배운 기간이 십일 개월이니까 일 년 정도 배운 셈이에요. 자, 이 번 출산율이 얼마나 되나요? 자, 이 점 이 명이니까 한 부부가 두 명 정도 낳는 셈이지요. 자, 삼 번 한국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어요? 거주기간을 묻습니다. 이십이 개월 살았으니까 이 년 정도 산 셈이죠. 원래 이 년은 이십사 개월인데 이십이 개월 비슷해요.
자, 침대를 얼마 주고 샀나요? 라고 물어봤죠. 구입 비용을 물어봤습니다. 친구에게 술을 사주고 가져왔어요. 가져왔으니까 공짜로 얻은 것과 비슷합니다. 공짜로 얻은 셈이지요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